With까지요?
어, with까지.
저렇게 분석을 안 했어요.
너무 길어.
어, 원래 have something, have to do with가 뭐뭐 관련이 있다. 관련이.
아하.
근데 얘는 관련이 없다라는 거야.
이 not이니까요?
어.
뭐뭐와 관련이 없다.
Have nothing to do with니까 뭐뭐와 관련이 어 없으면
관련이 없.
아, 잠시만요.
어.
아, 이거 너무 공간이 없어.
관, 어, 너의 중요하고 실행 목표와 관련이 없어도 놀라지 마라.
없다.
그렇지. 자, 여기 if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clears throat> 어, 근데 <clears throat> 어, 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가 막 긴급하다고 했던 게 나중에 알고 봤더니 너 너한테 중요한 거하고 전혀 관련이 없, 없다는 거지.
음,
어, 그때 이제 놀라지 마. 뭐 아무튼 한마디로 이거 이, 이거다. 어, 자, 그러면 여기 if 있잖아요. 여기 if의 해석이 어떻게 되는 것 같아?
어.
그냥 만약일까? 아니면 약간 약간의 even if의 느낌 혹시 납니까?
없다면
이러 비록 이러이러라 할지라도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어때?
음, 좋아요.
그래. 그래서 뭐냐면 너희들 거기다 써. If 자체가 만약도 있지만 even if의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라는 뜻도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if는 그냥 even if로 보는 게 좀 좋아. 해석상.
빨간색으로 써도 되나요?
뭐 알아서 어 그건 해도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even if는 어, 한마디로 약간의 이제 양보의 그거죠. 뭐 뭐 비록 뭐 뭐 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울어?
무슨 말? 뭐라고? 울어? 울어?
아니.
I'm on the bridge. <laughs> 저 표정 뭐지? <laughs> 어, 어, 앞으로는 여기다도 카메라 달아야겠어. <laughs> 애들 표정을 찍어가지고. 어, 아무튼 어, 자, 아무튼 관련이 없다. 그지? 어, 자, 잠깐만.
음.
자, 여기 나오고, 어, 재현아.
근데
네,
여기 most of 나오잖아.
네.
그 most of가 나오면 뭐라 그랬지?
부분사.
부분사. 그래, 부분사.
아.
그래, 다음부터는 현아한테 물어볼게. <laughs> 현아가 없으니까.
<laughs>
자, 그러니까 주어의 핵은 뭐다?
뒤에.
어, 얘가 핵이지. 어, 얘가 그렇지.
이슈.
issues. 그죠? 그러니까는 이제 얘가 그죠? have 인 거고. <clears throat> 그래서 당연히 어, 멀리 떨어졌다고 해서 has 이러면 이제 안 되고. 음. <clears throat> 음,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이렇게 되죠. 어.
네, 목록에 있는 이것이 어, 자, 이렇게. 음. <clears throat> 자, 됐습니까?
네.
어, 오케이. 어, 자, 다음. 자, 다음 거 해봐. 어, in the
음,
진지한 시간 관리가 없을 때
absence of. 어, 어,
경우에 그거
그렇지? 어, 경우에, 어,
쉽다.
쉽다.
<clears throat> 어, 어,
너의 하루가 채워지는 것이 쉬워요.
<clears throat> 어,
긴급하지만
긴급한
중요하지 않는
중요하지 않은
어,
활동들로
활동으로
어,
채워지기 쉽다.
채워지기 쉬워요.
어, 그렇지. <clears throat> 어. 자, 뭐, 그렇죠. 어, 그거 생각해보면은. 그러니까, 어, 이걸 하지 않으면, 어, 어, 시간, 어, 효과적인 시간 관리를, 어, 어, 하지 않으면은, 어, 너의 하루가, 어, 이렇게 돼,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음, 그리고 이거 잘 이렇게 좀 쳐낼 건 쳐내고 그래야지. <clears throat> 음, 음. 어, 이렇게. 여기 뭐 이제 absence 이거 알죠? 어, 여기 아니고, 음, 여기에 자 it 나오고 그 다음에 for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to 나오죠? 음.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당연히 이제 어, 가주어고 여기 to가 당연히 진주어고 여기 for가 이제 앞에 나 의미상 주어. <clears throat> 어, 그죠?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요. 어, 자, 그래서 어, 뭐라고요?
아주 재미있죠.
어, 그래서 어, 시간 관리 효과적으로 그걸 잘 그거 어, 해야 어, 된다.
아니요.
자, 그리고 자, 다음 거.
음, 음,
자, 여기서 갑자기 the same 이렇게 나오죠.
비슷한 건, 같은 건?
The same 해서 뭔가 흐름이 좀 바뀌지 않냐?
네?
흐름이 좀 바뀌죠, 지금.
그래요?
흐름이 바뀌잖아. 자, 해봐. 해석해봐. 뭐야?
비슷한 거는, 아니, 같은 거는 적용된다.
어, 같은 것이 어, apply to
적용된다. 많은
많은 약속.
어, <clears throat> 어, 어,
예, 약속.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
어,
마,
만드는
어,
마음.
아니 아니 웃지 말라고 웃기니까.
어, 그래. 근데 뭐야? Industry.
도와주고 싶은 마음?
어, 뭐 도와 뭐 여기서는 뭐 도움이 된다는 마음으로 뭐 이렇게
도와주고 싶
아, 맞아, 맞아.
나왔지.
마음.
어, <clears throat> 여기 spirit이 이제 뭐, 뭐 마음 그렇게 나온 거죠.
네.
뭐 우리 이제 정신, 혼 뭐 이렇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떠요.
아니, 도움이 된다는.
What
도움이 된다.
어, 그 해설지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도움이 된다는 마음에 마음으로
도움이 된다는 마음으로 어, 마음에서
에서 다른
다른 사람과
어,
사람을
맺는
어,
만드는 약속, 많은
약속과
어, 에도 어, 같은 것이 어, 적용된다.
약속이 적용, 이 적용, 에?
어,
근데 왜 많은 약속에서도 저
에 많은 약속에 적용된다?
어.
어? 에.
여기 to가 이제 전치사니까 뭐뭐에 어, 적용이 되는 거고.
뭐뭐에
어, 음, 그 약속, 약속.
약속.
자, 그러면 이 약속의 대조, 이게 위 앞에 나왔던 건 뭐가 다르지?
왜 갑자기 이게 나와요?
너무 뜬금없.
같은, 같은 게 뭐뭐에 적용된다 그랬잖아.
같은 게 뭐죠?
약속을 만, 맺는 게 앞에 거랑 적용이 된다고요? 아,
그러면 앞에 뭐, 뭘 얘기하는 거지?
아, 아,
같다는 게?
그러니까 그 약간 쓸데없는 약속들을
긴급,
응? 시간 관리 못하는 거?
긴, 아, 긴급하고 막 중요한 거를
중요하지 않은?
어.
약속에서도 적용된다는 거 아니야? 무슨 약속을 잡을 때도 저렇게 해라.
음?
어, <clears throat> 자, 잠깐만. 어, 자, 뭐 이걸 해보고, 자, 그냥, 자, 어,
중대한 일을 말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도움이 된다는 이란 마음이죠. 도움이 된다는 마음.
이게 없으면, 자, 뭐, 이거다.
아, 그 저거 아니에요?
뭐,
그러니까 긴급한 거랑 중요한 거랑 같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게 약속이랑
어, 어.
응?
비슷하다.
그렇지. 그러니까 요 개념이 약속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뭐 그런 거겠죠.
개념이
어, <clears throat> 그치? 자, 어, 그래서, 자, 약속인데, 자, 요렇게, we all make to others, 요렇게, 어, 요렇게 <clears throat> 되고, 어, 자, 그러면 재은아,
도움이 된다는 마음.
네.
여기 생략된 게 뭐죠? 여기 생략된 게?
뭐야? 그 목관대?
다시 뭐라고? 목관대? 그럼 여기 관계대명사라는 거야? <laughs> 진짜 근데 카메라 다 나와요.
Make
<laughs> 표정 완전 대박. 어. 뒤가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불안.
불완전이지?
네.
자신감 있게. <laughs> 불완전. 왜 불완전이야?
음, make 뒤에.
어디에 뭐가 없어? make. 여기에 지금 목적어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못 간대. 그래. 어, 그러면 이 표현을 압니까? 얘가 원래 여기 있었다는 거잖아. 원래 그 make commitment to 이게 되는 거 알겠어? 누구누구에게 약속하는 거지. 뭐면 알겠지? <clears throat> 어. 음, 그래서 어, 우리 모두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그런 약속, 그런 많은 약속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어, 밑에도 나오지만 어, 내가 할 수 없는데 막 이렇게 할게 막 이렇게. 근데 도움이 아까 뭐랬지? 도움이 된다는 마음으로 어 그래.
도움이 되는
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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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니들 안 그러지?
뭐가요?
어 아니 막 친구가 막 해달라고 하면 막 이렇게 막 어 거절 못하고 막 그러진 않지?
거절 못하는 거요? 아니, 전 거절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넌 잘할 거야. 아니 <laughs> 지현이 너는 거절 잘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이 지문 완전 정지은 인생 압축본.
어, 너 거절 잘 못하지?
아니야, 거절은 잘 하는데.
저도 중학교 때 못했어요.
아니야, 거절 못. 아, 안 물어봤어. <laughs> 지현아, 너 거절 잘 못하지? 그러니까 뭔가 딱 끊어서 그걸 잘 못하지?
아니, 아니 그냥 약간 좀 두루뭉실하게 아, 좀 싫은데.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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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이제 그러다 보면 네가 이제 막 이제 너가 꼬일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난 싫은
맞아요.
음.
사람한테만 그래.
그러니까 지금 정지은 딱 너, 너 말이네.
나 그런 맞아요, 저, 저요, 저, 저.
엄청 급하긴 한데 막 중요한 거냐 안 거냐.
맞아요, 맞아요.
그래, 그래. 너 방송 그거.
맞아요.
<laughs> 아, 그래. 근데 그거는 뭐,
저는 이, 저는 이거 풀면서 헐 정재현 인생 아니야?
아, 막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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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막 그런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 그래. 어, 어, 자, 여기 그 apply to 그랬잖아요. 자, 혹시 이 apply to가 뭐의 적용인데, 어, 혹시 어, 이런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자, apply 뒤에 for가 나오면 달라지죠. 네? <clears throat> to냐 for냐. 자, apply for는 뭐죠?
음,
위한 조공?
너희 apply가 apply가 적용도 되고 또 뭐도 있죠?
쏘리.
무슨 뜻도 있죠? 그 어플리케이션. 그 아, 우리가 뭐, 뭐 뭔가 했을 때 어플리케이션 폼 그러잖아.
실행. 음,
아, 몰라요.
아, 몰라? <laughs> 어.
한국 사람이라.
<laughs> 그래. 어, 이, 이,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지원, 지원.
원,
그래서 apply for는 뭐뭐에 지원하는 거예요. 지원. 알지? 너희 특히 듣기 할 때, 듣기 할 때 많이 나올 텐데 어플리케이션 폼 신청서.
오.
아,
어플리케이션 폼 그러지. 맞, 맞지, 맞지? 아니야? <laughs> 뭐야? <laughs> 그럼 내가 이상, 내가 이상, 아니 고개 끄덕이다가 갑자기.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자, 아무튼 그래 이거 어, 어, 어 이상한 이상한 웃음소리. 너, 야, 그러다 시집 못 간다 너. <laughs> 자, 아무튼 음, 여기 못 간다. <clears throat> 자, 이거. <clears throat> 자, 됐죠 이거?
선생님 방금 뭘 하신 거죠?
내가 뭐라 그랬지?
뭐 하,
뭘 안 된다고.
지원, 지원.
아니 뭐 하시지 않았어? 뭐 그리지 않았어 또?
어, 아니 아무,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어, 자, 아무튼 이제 약속에서 자, 뭐야?
응.
어, 어, help,
응?
나는 도울게 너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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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고서 보고서.
보고서? 하는 거?
어, 어.
그 보고서.
어, 왜, 왜 그래? 왜 그래? 여기 help 나오고 with 나오죠? 뭐, 뭐 졸리다고? 뭐라고? 어, help A with B죠? 음. 어, 그러니까 이거를 도와줄게.
네.
너가 colleague.
응? 아, 너가 말한 동료에게.
어, 그렇지.
동료?
어, colleague가 이제 뭐 동료 <clears throat> 아니면 뭐 같은 뭐, 뭐 학우.
아, 동료에게 말한다고? 너가 말해 동료에게?
응.
어, 아, 도와줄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쵸? 자, 그 다음, 자, 이거 됐고. 다음 뭐야? Yes.
응.
어, 뭐야?
우리가 자원
응. 아, volunteer.
자원할
자원할게
어, 이렇게.
것이야.
하는 것.
어,
경품 응모권.
경품 응모권.
어, 어,
학교 기금 모금 행사를
기금 모금 행사를
어,
위한.
위해서.
어, 어, 그치? 어, 그래. 내가 막, 어, 이거 뭐, 이거 할게. 내가 이거, 이거 하는 거 막, 어, 그치.
음.
뭔가 막 약속을 하는데, 어씨, 그래. 뭔가 자기 거는 지금 못 그거 하고 막 호구처럼 막 이렇게 하는 거 같잖아. 아니, 너, 너 얘기한 게 아니고, <laughs> 너, 아니, 네 표정이, 어, 어, 아니, 네 표정이 갑자기 <laughs> 이렇게 하면서, 어, 됐지?
<laughs> 저요? 저 한마디도 안 했어요.
어, 자, 이거 fundraise. 음, 그래. 음.
음, 음,
<clears throat> 어, 자, 그 다음 뭐야?
아,
이러한 약속은
Like these.
약속은
그치.
너를 바쁘게 한다.
예, 이런 약속들은 keep us.
바쁘게 해.
우리를 바쁘게 한다.
반드시 어?
너를 가깝게 하,
자, 우, 우린데 왜 너래 계속?
아, 우리가
어, <laughs> 어, 어, 어,
우리를 더 가깝게 음. <laughs> 우리의 더 높은 목표, 목적? 목표로
어로, 어,
가요?
가깝게 하지 않으면서.
어,
반드시 그러지 않은데요.
어, 그렇지. 어. 그래서 어, 이런 것은 어, 우리를 바쁘게는 해. 아, 바빠. 바쁜데 어, 여기서는 뭐지? 네, 이게 이제 부정이라서 이게 not necessarily 이거, 이거를 이제 부분 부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꼭 뭐뭐는 아니야. 꼭 우리를 더 높은 목표로 어, 뭐 꼭 그러지는 않은데 겁나 바쁜, 실속 없이 바쁜 게 한다는 거지. 어, 이거와 같은 약속들을. <clears throat> 음, 그렇죠? 어, 어, 그러면 잠깐만. 여기서는 이제 약속을 얘기했고, 여기서는 뭔가 긴급한 일, 여기서는 긴급한 일이고, 이거는 약속이고, 그러게 나 다르겠는데? 그렇지? 어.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어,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keep us busy.
음.
자, 어, V, O, C. 자, 이렇게 되죠? 음. <clears throat> 우리를 바쁘게 한다. 오형식. 뭐 당연히 이거 부사 안 되고, 부사 에이디 알죠? 어, A, 에이디가 부사야?
에이디?
부사?
에이디가 붙으면 부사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에이디가 부사라고. 에이디가 부사.
아, 에이디가 부사예요?
다 했어, 안 했어? 너 오늘 그 안 된 거랑 내일 할 것까지 싹 다 해서 해서 내일 검사 갔다 알았어?
A가 형용사야?
어. 어, 뭐라고?
N이 명사.
어, 에이디가 부사라는 뜻이야, 부사. 그러니까 얘 부사 쓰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엘와이 쓰면 안 되네, 그지?
오케이.
어, <clears throat> 그래요. 그리고 잠깐만. <clears throat> 어, without necessary. 자, 아까 내가 선생님이 부정이라 그랬고, 어, 이게 전, 전체를 나타내는 걸 부정하면 이거 부분 부정이라 그랬죠? 그래서 부분 부정.
얘가요?
그래서 꼭 뭐뭐 하는지는 않고 라는 거야.
얘가 반드, 반드시가 부분 부정이에요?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이 necessarily에 부정이 들어가면 이제 그러니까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 이게 이게 전체를 나타내는 거잖아. 필수적인 거니까. 그지? 전체를 나타내는 거에 부정하면 부분 부정. 오케이? <coughs> 어, 그래. 그 다음에 이거 without the ing, 그쵸? 어, 전치사. 네. 음.
<clears throat> 자, 됐죠 이거? 음.
네.
자, 어, 이렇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흐름이 바뀌죠. 뭐뭐가 되기 위해서. 자, 이제 예시 두 개를 들어줬고, 어, 어, 어.
효과적인 시간 관리를 위해서 너는 훈련해야 해.
효과적인 이거 하기 위해서 너는 어, must 나왔네요. 그치? 그러면 이제 이거 주, 주제야 이런 거지 지금. 음.
훈련해야 해.
근데 discipline 너 자신.
너 스스로를 구별하도록
구별하도록 어,
어,
음, 긴급하고 중요한 것
중요하고 긴급하고 중요한 일과
어,
사이
그저
어,
그리고
긴급한 일.
어, 음, <clears throat>
일 사이를 구별하도록 너 자신을 훈련해야 해.
어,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between 어, 오, <clears throat> 음, 그래요. 그래서 그냥 긴급하기만 한 거랑 긴급하면서 중요한 어, 그러면 당연히 뭐를 먼저 해야 돼?
중요하고 긴급한 것.
얘를 먼저 해야 된다.
중요하면서 긴급.
알겠지? 지안 알겠지? 어, 그래. 자, 이거를 이제 구별 그 하도록 훈련을 해야 한다는 거야. 그치? 어.
난 중요하고 긴급하지 않은 걸 하는 것 같아.
맞아요. <laughs>
중요하지 않고 긴급하지 않은.
맞아요. 드라마. 자, discipline. <clears throat> 어, 자, 이거는 discipline 하고 그 다음에 얘가 O, 그 다음에 얘가 오씨.
어디?
어, 그렇죠. <clears throat> 어, 여기서 얘가 이제 O 형식으로 쓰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그래서 O가 오씨, O가 근데 여기에 to부정사. 어. 어, 항상 그 오형식의 오씨 자리에는 그쵸 알죠? to랑 원형이랑 ing 그런 거 딱 해서 discipline 거고.
<clears throat> 그거 어떻게 알아요?
음. 어, 그때 쌤 얘기했죠. 뭐 그래서 원래 기본은 다 to인데 어떤 경우 사역동사일 때 뭐야? 원형 쓰지. 그 다음에 지각동사일 때 뭐 써? 원형이랑 ing 쓰죠. 시연이 알지?
지각동사가요?
이씨.
아이엔지요?
황마씨 너 내일까지 오형식 찾아와.
아!
Yes.
가정법은 다 찾았어요, 근데.
진짜?
네.
그래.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지.
아니요.
그러면 다시 찾아와. <laughs> 음.
안 돼!
그래. <clears throat> 알겠지?
어, 우, 그리고 여기 당연히 이거 제, 제, 재귀, 어, 이거 같으니까.
네. 그럼요.
그다음에 differentiate, 이, 이게 에이티가 지금 이제 동사, 어, 죠 동사 나타내는 거.
동사형?
<clears throat> 음, 음, 오케이, 그렇죠?
동사형? 동사형.
자, 요거 됐죠? 어, 그래.
네.
어, 자, 그래라. 자, 그 다음 뭐죠?
너가 차이를 인식할 때
너가 그 차이를 이제 인식을 하게 되면 너는 알 거야.
너는 알 것이야.
이제 가장 잘 알 거다.
가장 잘 알 것이야.
자, how to, 어, 어,
어떻게 너의 시간을 할당하는
할당하는 방법을
<clears throat> 그 방법을, 어, 아, 알게 될 거다.
가장 잘 알.
<clears throat> 그치. 그러니까 먼저 이걸 인식하고 그러면은 이걸 알게.
벌써 오십 분이잖아.
어, 그, 어. <laughs> 자, allocate. 어, allocate. 이거, 이거 알죠? 요 단어. 이렇게 끊으면 되겠지? allocate.
네.
알겠지? locate가 그거잖아.
두다.
어, 그렇지. 위치시키는 거. 이, 이건 원래 에이디에서 온 거고. 그치? 그래서 뭐 할당하다 뭐 이런 거죠. <clears throat> 음, 그래.
끝.
<clears throat> 음, 오케이.
빨리 하자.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이 주제 흐름 좀 잡아보고. 그래, 잠깐, 어, 잠깐 간단하게 쉬었다가 합시다. 어.
으아.
<clears throat> 네, 그, 음,
아, 맞다.
잠깐만.
아니, 근데 아몬드 브리즈 생각보다 맛있네요.
어, 다 먹어.
다 먹어요?
어.